<laughs> Break the block below you.
왜요? 근데
밑에 있는 블록을 부수라는데?
이거를 부수면 저희 둘 다 죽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러면 뭐, 잠깐만, 뭐해? 부셔봐도 돼요?
저 부수세요, 부수세요.
아, 아니, 아니야. 부숴야지 시작하는 거 아니야? 오, 뭐야? 아, 뭐야? 에이. 아, 계속 생기네. 잠깐만. It spawns more than dirt. 뭔 말이야 이게? 모래보다 더 많이 생긴다고? Block even improve over.
막 나오. 네, 블럭이 아무거나 나오고.
아, 아니 근데 왜 나 죽어? 안 돼.
아, 불편.
아,
땅을 다 하나 만듭시다.
이거 이 버그 아닙니까? 버그
아, 버그 아니에요. 버그.
아니야?
일단 물.
어? 나 삽 얻었어.
오.
아, 여기서 이제 막 확장해 가는 건가? 잠깐만. 옆에다가.
일단 확장해야죠.
오케이. 이제 아, 여기서 살아야지 나는. 죽어라. 죽여야지. 죽어라. 계속 뭐야 이거 편하네. 계속 이래가지고 확장하는 거구만. 나도 이거 하면 4개가 되는 마술.
네.
오씨, 왜 이래.
이걸로 저희가 이제 이걸로 우리가 50일을 생존해야 합니다.
왜 이거 왜 못 살아 50일을? 아, 깜짝아. 오, 돼지가 나오네.
우리 첫 친구입니다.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러면 이거 뭐 한 명이 그냥 계속 파고 있으면 되겠네. <laughs> 노가다. 50일을 왜 못 살아? 쉽겠구만. 아닌가? 어렵나? 응.
중간중간에 몹이 나옵니다.
아, 몹이 나와.
이거 돼지 이거 좀
치워줘? 아, 왜 우리 돼지한테 그래요? 우리 돼지 기죽게 왜 그래요?
일단 아이템 상자에 넣으시고
우리 귀여운 돼지. 나중에 이거 설마 혹시 식량도 먹어야 됩니까?
밥 먹어야죠. 이제 동물 더 나오면은 이제 목장을 만들어야죠.
목장까지. 오! 나무 나왔다. 나무 심어야지. 900. 아유, 몽몽이님 감사합니다. 아유, 돈 없는데 안 사주셔도 되는데. 두 번째 멤버가 되신 거 환영합니다.
아, 지금 멤버 생겼어요?
2명.
그걸 왜 하지?
<laughs> 아, 왜? 좋아하면 할 수도 있지. 왜 하지?
<laughs>
왜 하스다, 씨. 아, 뭐야, 이거. 아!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미안해, 미안해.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왜? 잘했어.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땅이 없잖아요, 땅. 여기다 하세요, 여기 옆에다가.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작업대. 네, 작업대.
아, 작업대. 그럼 잠깐만.
공간이 부족한.
아, 떨어졌다, 씨.
아, 불편.
<laughs> 에이, 하나 날아갈 수도 있지. 맞아. 거매우님 일바. 마크 정품? 나중에 돈 생기면 하시고. 내 나무, 이 나무 소중해. 사과는 안 심어지네. 이거 계속 부수면 되는 거, 아이가.
이거.
왜?
이거.
왜?
보세요.
뭐야 이게? 뭔데? 아, 물이다. 오. 근데 물을 어디다 써? <laughs> 난 모르겠어.
해야죠. 농사해야죠, 농사.
아, 농사. 오케이. 그러면 야, 씨.
아니요, 나.
오, 아, 깜짝아. 아, 난 또 무슨 짓 하나 했잖아. 오늘은 두 명만 할 거고 나중에 더 늘려서 해볼게요. 하게 되면. 거매우님.
나무 막 그걸로 만들지 마시고 빨리 도끼 만들어야 돼요, 도끼.
아, 도끼. 우선은 알았어. 여기까지만. 아, 좀 사람이 땅이 있어야지. 마음이 좀 넓어지고 그래야지. 그렇게 이성적으로 살면 못 써, 못 써. 아, 누가 창고 옆에다 지어놔서 귀찮게. 아, 잘했어. 뭐 봐, 이씨. 뭘 봐. 왜 나를 좋아하지? 뭐야 이거? 아, 깜짝아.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이게 뭔 바뀌어 이제?
무슨 지역이 나와요?
아, 깜짝 놀랐네. 농사를 합시다. 아, The Plains. 1국면의 평야? 평야에 도달했대.
평화에 있는 물건들이 나오겠죠, 아마. 아, 저 이거 있어요, 이거, 아니,
아! 예.
이건 제가 줄게요, 알았죠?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왜 배가 안 고파지지?
그거 많이 움직여야지 배고파져요.
아,
막 뛰고 하면 배고파져요.
오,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laughs>
아이씨. 아, 트롤 누구야? 조경. 나무 좀 예쁘게 깎아봅시다. 확인, 오케이. 아, 왜 우리 귀여운 나무한테 왜 그래? 또 나무 생겼다. 나 나무 키워야지. 나무가 최고야. 뭐지? 나는 하나의 사과나무를 심을 것이다. 여기다 하나 키우고.
그냥 블럭으로 하면 효과가 떨어지니까 반블록으로 합시다.
반블록은 또 뭐예요?
이제 반블록을 만들 수가 있어요. 보여줄게요.
난 몰라. 나는 모르겠고 나는 나이 들어서 식물이나 키울래.
리얼.
이게 뭐야? 아, 뭐야 이게? 아, 반블록으로 이제 땅을 넓히는 거야?
하면은 이제 블럭을 더 많이 만들 수 있으니까
아, 근데 이거 땅을 넓혀서 이제 어디다 쓸 데가 없지 않나 솔직히? 아닌가?
이제 몹을 피해야겠죠?
아,
엔더 드래곤도 잡아야 되니까.
엔더 드래곤이 있다고?
네.
<laughs> 씨, 어떻게. 아, 나 좀 무서워지는. 나는 살면서 엔더 드래곤을 거의 본 적이 없어요.
해야겠네요, 그러면.
아, 뭐야 이게 그냥 평화롭게 사는 게 아니구나.
또 이거 초반에는 뭐 좀 봐주는 거지. 나중에 되면 아주 악마입니다. 자, 이거 받으세요.
아, 이거 나쁘.
이거 받으세요. 이거.
그러면 이거 드리겠습니다.
나무
뭐야, 왜 다 절로 가?
지금 제가 이거 드릴게요.
아싸, 감사합니다.
나무 캐고 전 흙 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뭐야 이건 또.
수박.
뭐지? 수박. 수박이 왜 네모네?
마크잖아요.
닌자 브릿지가 뭐야? 뭔지 몰라. 알맞은 도구를, 아! 깜짝아 씨.
두 마리.
알맞은 도구를. 내구도 안 다네. 좋다. 아닌가? 다나? 나 약간 설마 나 모드 크리에이티브 한 거 아니야?
그죠?
왜 아니네. 나 뭔가 배도 안 고파지고 무기, 아, 다네. 내구도. 배가 안 고파져. 이상하네. 호박. 밥, 밥. 아, 오, 깜짝아 씨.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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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땅 파서 돼지 나오면 좋겠다, 그지? 삼겹살, 항정살, 가브리살, 목살. 평화로움 아니냐고? 아니야, 이건 근데 난이도 쉬움? 뭐야 얘는 또.
아, 메주님 78개 드셨네, 블록을.
뭐가 78개야?
키 누르시면은 이름 옆에 블록을 얼마나 캐는지 보여요.
네. 아, 어? T?
탭, 탭, 탭.
아, 탭. Thank you. 오, 많이 팠다. 많이 팼다. 많이 캤다.
저 이거 동물들 좀 정리해야겠어요.
난 브릿지가 뭔지도 몰라요. 브릿지는 다리지, 다리. 영어로. <clears throat>
블록 어디 있어요? 반블록?
반블록? 다 <clears throat> 썼는데?
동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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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블록 쓰지 말라니까요.
<laughs>
그냥 쓰지 말라고. 그냥. 아, 진짜 이거 존댓말하기 어렵네, 이거. 안 해야겠다.
괜찮아, 괜찮아. 하고 싶은 말로 하십시오.
빨리 오셈.
아, 넓다 이제.
만들었음, 만들었음. 이제 목장 만들.
반블록 어떻게 만든 거야? 나도 만들어봐야지. 만들었다. 아니네. 자, 압력판인데 이거는.
작업대에서 1, 2, 3번 칸에 나무를 놓으시면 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1, 2, 3번 칸에 기다려보세요. 오, 오, 3개로 6개가 나오네. 2개, 2배로 늘어나네. 오.
그러니까 효율이 있죠?
오.
오케이, 됐죠.
나 다리가 맞았어? 하, 영어 잘하네 나.
영어 교사 아닙니까?
<laughs> 아, 이렇게, 아, 이제 이렇게 만드는 거야?
지금 밤이니까 약간 위험할 것 같거든요.
아, 몬스터 나오나? 아, 오.
밤엔 벌써 나오죠.
천재네.
이렇게 하면 안 나오겠죠?
그럼 무기를 하나 만들어놔야겠다. 나무가 안 자라네.
그러게 딱 반이니까, 아우 똑똑한데? 반이니까 딱 반이 됐네. 그치? 아이고 들어가십시오 형님. 들어가십시오 형님. 오케이.
치느님이다, 치느님.
<laughs> 안녕히 주무십시오 형님. 왜 배가 안 고파지는지 모르겠지만.
많이 운동하시면 제가
아, 운동하기 싫어요.
그러면은
네. 근데 돌이 안 나오네? 아직은?
좀 캐셔야 나오겠죠?
열심히 캐봅시다. 우리 한 명 더 고용할까? 이거 캐는 용도로. 노예 하나 구하자. 캐는 걸로.
노예하실 분은 제 방송 오시면 됩니다.
<laughs>
그러면은 추첨으로 통해 한 명을 뽑겠습니다.
저희 들어오고 싶으신 분은 저희 로로TV 쪽으로 가보십시오. 유튜브. 노예 한 명 뽑아야겠어. 안 되겠어. 삽 부서졌다. 바꿔야지.
또 받으세요. 아, 드림.
감사합니다. 아! 중고로 주는 게 어딨어? 자기는 새거 쓰려고. 아! 나 지금 새거 만들려고 했는데 와, 나 중고로 주고 자기 새 걸로 만드는 거 봐. 와. 서운하다, 서운해.
안 받는 것보단 좋을 텐데.
들어가십시오, 형님. 들어가십시오, 형님.
아유, 나 나무 없어요, 나무.
나무? Here. 뭐, 아이씨.
On chest.
아이씨. 상자 너무 많은데? 잠깐만.
이거.
어머나? 나쁘지 않아. 오히려 좋아. 이거 뭐야? 비넬로.
이제 다 가둘 수 있습니다.
오.
이제 이 수박 씨앗으로 닭을 다 유인함. 일로와, 일로와.
이야, 똑똑한데? 저걸 기억하고 있다니.
어허, 일로와.
어우, 샤라라님 hi.
어허. 일로와, 일로와.
로로TV, 로로TV, ROROTV. 그쪽으로 가면 될 거야. 나무를 주세요.
이요. 이거 줄까요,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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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땅한테 얘기한 거야. 쓰십시오.
너희 씨앗 없다. 안 줄 거야.
뭘 봐?
이거 동물 다 넣어야 됩니다.
안 넣으면 어떻게 돼? 죽나? 애들한테?
나중에 저희가 죽여야죠. 빨리 제가 다 넣겠습니다.
<laughs> 드루이드네, 드루이드.
들어가. 들어가. 아니, 들어가라고. 밥 안 준다. 들어가.
너가
와, 엉덩이가 토실토실한디? 우리 돼지 귀엽게 생겼네. 도끼.
아예 노예 오셨네.
어, 노예 왔어?
네.
아,
검해우님, 검해우.
오케이 오케이. 초대해요, 초대해요.
아, 검해우님 노예하시.
<laughs> 노예. 잠깐만, 나 잠깐만. 으쌰.
이거 우리 씨앗 얻어야 돼요. 씨앗이 없어요 지금. 노예 하시고 싶다고 하시죠? 포트 보내드릴게요.
으쌰샤샤. 채널이 없어? 지금 방송하고 있을걸? 잠깐만. 아,
ROROTV. RORO.
아, RORO TV.
영어로.
잠깐만, 이렇게 볼륨을 높이고 게임 소리를 줄여야겠다. 이렇게 하면 될까요? 아, 맞아. 삽 하나 만들어야지. 아, 나무 다, 아, 있구나. 따다다다다 따다. 까먹지 않았어, 까먹지 않았어. 좋았어. 좋았어, 친구들. 아, 이게 아니지. 빡. 아, 좀 비켜봐. 아, 왜 절로 가봐 좀.
네, 최신 버전. 최신 버전이에요. 최신
1.165, 1.165.
버전이고, 그리고 이제 그 서버 우리 그 아이디가 뭐죠? 하마치? 네. 그 하마치 그거 아이디는 그거 로로TV 적으시고 비밀번호는 네 글자입니다.
아, 진짜 아저씨 왜 그래요? 불만 있어요? 빨리 안 들어가요? 도끼 든 거 안 보여?
드실 분 안 먹네 아무. 오, 저 배고픔 달았어요. 1.
어, 난 안 달았어. 어, 나보다 운동을 많이 했나봐.
쟤네들 믿는데도 힘을 많이 썼어.
<laughs> 와, 깜짝아 진짜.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십시오 형님. 들어가십시오. 오케이.
아,
얘는 도끼로
이렇게 하면 나무가 자라려나?
찾았어?
네, 가장 최신 버전. 가장 최신 버전. 찾으셨네요. 잘하셨습니다.
막 그 전까지 내가 노예해야지.
동물들.
왜 그래? 왜 그래? 깜짝아. 이제 <laughs> 망친 줄 알았잖아.
<laughs>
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야, 똑똑한데. 이 남은 흙은 어디다 쓰는 게 좋을까요, 사령관님?
태워야 하니까 그냥 상자에다 넣으세요.
알겠습니다. 아, 상자에 다 넣어놔야겠다. 딱딱딱.
저희는 빨리 석기 시대가 돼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석기 시대가 안 되네, 이상하게.
많이 캐세요, 빨리.
빨리 노예들아 빨리 와라. 아니야. 사실 뭐 캘 거 캐는 거 말고 할 게 없지 뭐. 정부.
저 내려가겠습니다.
아, 뭐야? 어? 아, 뭐야? 죽은 줄 알았잖아. 아, 오, 똑똑한데? 나도 한번 갔다 와볼까? 아니야. 아니야, 나는 할 수 있어. 봐라. 나도, 아, 뭐야?
조금만
아, 막아놨네. 씨.
근데요.
<laughs> 에이, 막아놨네. 날 못 믿어. 날 못 믿었어.
그 도끼 주세요. 도끼.
도끼? 아, 왜 내 거 뺐어?
잠시만.
왜 내 거 뺏어가?
너잖아 중고 괜찮아.
그럼 새 거 하나 만들어야지.
아,
아니야. 야, 널린 게 남은데 막, 어? 그렇게 사람이 인색하면 못 써.
그치, 그치.
안녕. 여러분, 저는 속세에 뭘 버리고 떠납니다. 여러분, 안녕. 아, 야, 물을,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저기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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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 아, 아저씨, 물, 물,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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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빨리 떨어뜨려.
어, 어, 아니, 저기, 저기, <laughs> 아니 물이 없어.
와, 아니, 와,
물이 없어. 아니 물이 없어. 물.
여러분, 아니, 와, 저, 아니, 잠깐, 와, 날 죽였어. 아니,
아, 잠깐만. 아니 물이 없어. 아니 물이 없다고 물이.
물 어디 갔어? 아, 안녕. 내 삽 하나, 흙 5개, 나무 1개.
진짜. 아, 그 정도면 괜찮죠.
이씨. 와, 나를 죽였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 나를 죽여놓고 그 정도는 괜찮죠, 발언.
제가
어? 그대로 있네?
아니 일로 와봐요. 아니, 물이 없다니까요. 물이 없다고.
야! 한 번 죽으면 끝이야. 나 벌써 3번 중에 2번 죽었어.
그래요? 아니, 아니, 아니. 그거는 그 아이템 복구.
아, 복구 깜짝아.
복구 딱 3번만 해준다는 거. 근데 저희가 지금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호스트 잠금이 뭐야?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무슨 문제?
몰라.
너 물 없어졌지, 너.
네.
너 일로 엉덩이 대. 엉덩이 열 대는 맞.
<laughs>
와, 진짜 나를 아니야. <laughs> 치워, 더러워.
<laughs>
와, 나를 죽이고 물까지 잃어버려?
아,
이거 선 넘었네.
죄송합니다. 제가 그 대신에 제가 이거 노가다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난 잔다 여기서.
아, 돼지라,
<laughs> 묘지 여기 묘자리인데? <laughs> 묘자리가 따스하네.
돼지라.
지금은 아마 못 들어올 거예요. 아까 그 노예들은 어디 있나?
노예들아, 하마치 깔았니?
<laughs>
하마치 안 깔면 안 초대한다. 빨리 들어와라, 노예들아.
노예들.
아니, 닭들아, 좀 관심 좀 줘봐, 빨리. 닭들이
에이.
아니, 닭들아, 여기 씨앗이다, 씨앗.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닭이 안 오는데요?
아, 내가 맛있어 보이나봐. 왜 안 들어가?
오, 오,
야, 너무 목장이 좁잖아 이거. 이거 동물인권협회에서 나온다 이제 이러면.
아니, 그냥 쑤셔 넣어.
너무 좁잖아. <laughs> 두야. 두 마리로 꽉 차있구만.
아니, 그냥 쑤셔 넣어, 빨리. 아, 너무하다. 뭐 두 마리씩만 넣으면 되겠죠? 나머지
아우, 이거 동물복지협회에서 나오겠어. 빨리 들어가.
아니, 빨리 들어가봐. 아니, 나가지 말라고. 아, 진짜.
나왔다.
아, 됐다.
얘네 설마 떨어져 죽진 않겠지? 오오오오, 들어와 들어와 빨리, 빨리. 위험해 위험해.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좁다.
아니,
뭐 아뭐. 1 2 3 4 1 2 3 4.
오케이. 네, 돼지 여러분 초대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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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진짜 이 돼지들. 아, 이건 진짜 돼지들입니다. <laughs> 이건 진짜 돼지들이잖아. 나무나 뭐야?
로로TV 그거 아이디고요.
잠깐만.
1, 2, 3, 4 P.
왜 여기? 야, 소가 나무한테 찝혀서 죽었어. <laughs> 아, 뭐야? 왜 그래? 나무를 캡시다. 나무를 캡시다. 자, 죽을 수 있으니 상자에 항상 물건들을 넣어놓는 습관을 들여봅시다. 나무를 캡시다. 나무를, 뭐야 이거? 오, 사과.
오, 제가 지금 동물 3마리 넣었습니다. 3마리.
오,
4마리, 4마리.
신고해야지. 동물 괴롭힌다고. <clears throat>
5마리.
와, 무슨 압축이야? 알집이다, 알집. 야, 뭐 <laughs> 겹쳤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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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일로, 일로, 일로. 맛있어 보이지? 그래, 그래, 그래. 어이구, 잘한다. 그래. 너희 다 이제 못 나와. 일로와, 일로와. 닭들아, 일로와. 맛있어, 이거.
자, 같이 하는 거는 다음에 또 방 만들면 그때 같이 해요.
일로와, 빨리 일로와. 노예들아. 들어왔니, 노예들아? 노예 한 명 들어왔다. 하마치.
들어가. 내 오리.
아이, 엉덩이를 쳐야지. 아, 봐봐.
이렇게 하고 묘목.
봐봐요.
아, 나무 너무 많아, 씨.
이렇게.
나무 너무 많아. 어우,
이거 어떻게.
뭐가 아쉬워.
아, 나 진짜 천재다, 나는.
이거 어차피 부서지더라 나중에. 나뭇잎은 다 뺄 필요 없을 것 같아. 어차피 부서지더라.
네, 나무를 다 캐야 돼요, 안에 있는 거.
응? 하마치 주소 알려줬잖아.
인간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알려줬잖아.
제가 초대했으니까 여러분들
아,
마크 IP 그거 제가 보낸 거 복사하셔서 직접 연결에다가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하마치 주소가 없다는 게 무슨 말이야?
그러면 제가 그 채널에 보냈죠?
컴맹이지.
제가 안 보이지?
넣자. 아, 또 언제 죽을지 몰라. 넣어놔야 돼.
고정 메시지 보이시죠, 여러분? 고정 메시지 누르시고 네, 보시면 돼요. 고정 메시지 복사하신 다음에 직접 연결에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오실 수 있어요.
나는 대체 이걸로 어떻게 엔더 드래곤이라는 걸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이거 빨리 노가다 해야 돼요. 지금 시간이 없어요.
아, 저는 땅을 194번이나 캤어요. 당신은 66번밖에 안 캤고요. 더 열심히 일하세요, 노예.
빨리 들어오세요. 들어왔다고요?
아, 이 나무는 또 왜 이렇게 잘 컸어, 또 짜증나게.
왜 들어왔나요, 노예?
아, 너무 키 크다.
아,
오케이.
노예 들어왔어? 빨리 들어와, 빨리.
오케이, 이것도 끝났지? 이게, 아, 밑동이 남아있으면, 오케이, 부서진다.
나 이제
안 부서진다.
더 이상은 존댓말을 안 할 거야, 얘들아. 알았지? 빨리 들어와.
아, 저기 나무 있다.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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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 13개. 아, 너야.
어우, 어우.
이거 이러면 뭔가 매주님한테 혼날 것 같아.
벌레 많을 것 같아. 어, 깜짝이야, 뭐야? 뭐지? 뭔 소리야? 아이씨.
이거 러브 체스트.
러브 체스트가 뭐야? 뭐야?
이거 있어요. 잔디블럭.
잔디블록이 왜?
잔디블럭으로 이제 이 흙이 이상한 게 아니라 초록색깔이 돼요.
아, 그러면 한쪽을 여기 파서, 아, 그쪽에?
이거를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이게 번식이 되는 거죠.
아, 번식 좋지. 번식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창작이 많아. 여기다도 넣자. 상자기도 많아.
해야 돼요, 이거.
내 도끼. 내 도끼. 아, 있네. Unknown host가 뭐야? 너네 포트 안 쳤지? 잠깐만, 쟤네 못 들어온다는데? Unknown host가 뭐지?
미안해 얘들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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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내가 다시 해줄게. 다시 해줄게. 이거다 이거. 다시 해줄게.
업그레이드. 이제 오, 돌 나왔다. 돌이 나왔다. 돌이 나왔다.
곡괭이가 없다.
곡괭이 내가 만들 거지롱. 나만 핵해야지. 아, 뭐.
빨리 캐서 돌 만듭시다. 오, 나무다. 오, 나무 4개.
아씨. 알 수 없는 손님. 아니, 나도 알고 야, unknown host라는 말의 뜻을 내가 모를까봐 지금 그러는 거야? 일로와, 딱대. <laughs> 그래, 몰랐어. 고마워. 너무 고마워. 야, 근데 그러면 물은 이제 안 나와? 물은 안 나오는 거야?
아니, 나오죠, 나와요, 나중에.